어떻게 김정은하고는 친하신가요?
제가요? 제가 별로 친할 이유가 없긴 한데.
오신 거예요?
그건 죄송한데 그건 동의하지 않습니다. 네.
신범철 씨라고 하면 국방부, 국방연구원, 정책부... 아이, 나 그냥 보고할랜다. 아이씨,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신범철 씨라고 하면 국방부, 국방연구원, 안보통일센터장 등 정말 많은 경력을 가지고 계신데요. 요즘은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어, 요즘은 제가 아시는 것처럼 이십 대 총선 천안갑지역에서 낙선을 한 다음에요.
아, 네.
예, 천안갑지역 당협위원장을 맡고 그 활동을 하고 있고, 동시에 제 전문성을 살리기 위해서 어, 화수목금은 서울로 올라가서 한국국가전략연구원이라는 작은 연구소가 있어요.
네. 아, 네. 작은.
거기, 예, 그래서 외교안보센터장을 거기서 맡으면서 방송 출연하고 글 쓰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근데 눈이 참 슬퍼 보이시네요.
눈이요? 아, 이게 당선됐으면 더 빛났을 텐데 상대적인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러시군요. 그리고 이건 한 번쯤 짚고 넘어가야 될 얘기인데, 저번 총선에는 쭉 이기시다가 안타깝게도 마지막에 이제 상대 후보에게 뒤집히셨단 말이에요. 그때의 심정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티비 드라마 볼 거 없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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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서 드라마를 쓰셨군요.
드라마를 썼습니다. 예. 아니, 저는 이제, 어, 선거 사무실 나가고 있었, 나갔었죠. 처음에 이제 대표 초기에는 집에 있다가 어느 정도 승기를 잡은 다음에는 어, 이렇게 사무실에 나가서 당선 소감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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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데 뭐 이제 기자분들도 유력하다고 해서 와서 했는데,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다듬어야겠다 했는데 갑자기 한 선배님이 들어오시더라고요.
네네. 네.
그러면서 뒤집어졌다고.
아, 정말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얘기.
아니요, 눈물도 하나도 안 나더라고요.
아, 정말요?
그냥 아, 덤덤하게, 아, 졌구나. 원래 선거란 게 그런 것 같아요. 승자가 있으면 패자가 있고.
네, 월드컵 한국과 독일전과 같은 느낌. 네, 아, 참.
월드컵은 재밌기라도 하죠. 이거는 큰 재미 없이 그냥 뭐 그냥 경건한 마음으로 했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어쨌든 지나간 건 지나간 일이고, 어, 안타깝게도 결과는 그렇게 됐습니다. 어, 갑 지역에서 문진석 후보가 국회의원에 당선이 됐습니다. 알고 계시죠? 누구보다 열심히 하셨고 잘하실 수 있으신 분인데 엠씨인 저로서도 보는 내내 안타까웠습니다. 이게 경쟁자, 경쟁자가 아니고 동반자, 이제는 그 입장에서 갑 지역 발전을 위해 이것만큼은 열심히 하라고 카메라를 보시고 영상 편지 한번.
아, 뭐 선거라는 게 사실은 소위 말하는 winner takes all, 승자 독식 제도잖아요.
네? 뭐라고요? 다시 한번.
Winner takes all이라고 그래서 승자가 다 먹는다.
Takes all. 아, takes all. 아, 발음이. 아, winner takes all.
그래서
어, 네.
제가 미국에서 공부를 했는데 발음이 안 좋아요.
네. 아, 미국에서 공부를 하셨구나.
이게. 예, 근데 나중에 나이 먹어서 공부해가지고 아무튼 그런데 그 체제, 그 시스템 자체가 결국엔 뭐 아무리 선의의 경쟁을 했었더라도 한 사람만이 국회에 입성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천안갑 지역을 대표해서 문진석 현 의원님이 국회에 가셨으니까 다른 거 있겠습니까?
네. 네네. 네네.
우리 천안갑 지역 상대적으로 천안의 발전에 비해서 낙후된 지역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데 낙후된 천안갑 지역을 사 년 동안 잘 성장시켜 주십사 하는 개인적인 바람을 함께 영상편지로 전해드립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잡고 계십니까?
지금처럼 하려고 해요. 물론 활동은 더 열심히 해야 되는데, 아,
지금처럼이면 반백수를 계속.
어, 반백수, 아, 참 자조적인 표현이긴 한데, 과거와 같이 직장 생활을 해서 이렇게 두둑한 연봉을 받던 그런 시절은 이제 제 인생에서 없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아, 네.
하지만 뭐 제가 좋아하는 외교안보 일 계속하고 방송 출연하고 글 쓰고 하면서 올바른 방향의 외교안보 정책이 전개될 수 있도록 제 나름대로의 역할을 하고, 천안에서는 그래도 제가 국민의힘 천안갑 당협위원장이기 때문에 당협도 활성화하고, 그래서 나라를 걱정하시는 분들의 목소리를 잘 모아서 전달하면 그게 곧 민주주의의 발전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짓궂은 질문에도 이렇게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문진석, 신범철.
저는 저 질문 자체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분께 신뢰고 있는 사실을 왜곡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